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단횡단이고요. 자, 이번 주 금요일 6월 15일 아침 9시부터 6월 22일 아침 9시까지 수주가 가능한 이벤트 퀘스트들을 미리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맘타로트가 재등장합니다. 저는 아직도 못 먹은 무기들이 많습니다. 특히 적 같은 겁니다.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욕으로 들릴 수도 있을 건데 가이라 어설트 적이라는 무기가 나옵니다. 적같이 안 나오네. 다음 퀘스트는 대식가가 간다 도스 자그라스 두 마리입니다. 수주 조건은 없고요. 지역은 고대수의 숲이고 보상은 하위 소재입니다. 두 번째 퀘스트는 날개 있는 자에겐 독이 있다입니다. 5성짜리 퀘스트고 타켓은 푸케푸케 리오레우스 리오레이 아입니다. 수주 조건은 헌터 랭크 8 이상, 지역은 마찬가지로 고대수의 숲, 보상은 하위 소재입니다. 자, 마지막 퀘스트는 여러 결정의 로큰롤입니다. 7성짜리고요. 퀘스트 이름에 음악이 들어가 있죠. 타켓은 도도가마루, 우라간킨, 볼가노스, 리오레우스, 아종까지. 수주 조건은 헌터 랭크 13 이상, 지역은 용결정의 땅이고요. 보상은 각종 상위 소재가 나오고 최소 최대 크기 금관 몬스터의 등장 확률이 상승합니다. 자, 기존에 있던 역전왕 키린께서는 비자 기간이 아직 남아있어갖고 일주일 더 체류한다고 합니다. 많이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배포 현상금에 대해선 아직 정보가 나오지 않아서 내일 직접 확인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